무료 나눔하면 그것도 도, 도움 준 거겠네요. 그 사람한테. 그 사람의 좋은 감정이 있어서. 시티님, 이 말한 거 책임지실 수 있으세요? 네? 네? 이반시티님께서 한, 그래도 한때 사귀었던 사- 남자가 깜빵 갔는데 마음이 그렇지 않나요? 내가 누구랑 사귀었는데요? 내가 언제 박우식 그분이랑 사귀었어요? 미쳤어요? 트젠이 게이랑 사귀는 거 봤어요? 완트가 게이랑 사귀는 거 봤냐고요? 그리고 왜 박우식 그분 얘기 나오면은 왜 나랑 엮어요, 자꾸. 몇 번이나 말을 해요, 이반시티님. 그때는 나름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도와줬었다가 도와주, 도와주고 방송 장비랑 여러 가지 사람을 나도 어차피 후원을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? 이 상대방이 어, 없, 없, 없기 때문에 어? 힘들기 때문에 도와준 거밖에 없다. 몇 번을 말합니까? 근데 내가 그 사람이랑 왜 사겨? 어? 왜 너님들은 니들 멋대로 소설을 만드세요? 왜 소설을 만들어? 거짓 정보를 만드냐고. 시티님. 물어볼게요. 아, 유튜브는 왜 그렇게 거짓 정보를 자꾸 만들어 지키는 거예요? 본인들의 단톡방에서 본인들이 우글우글, 본인들이 뭐 몇 명이서 우- 우글우글 거리면서 말을 안 사귀었다고 몇 번을 말해요. 몇 번을. 제 영상을 보면 도와준 단계, 도와줬다가 뒤통수 맞았다고 몇 번을 말합니까? 내가 게이랑 왜 사겨요?
미쳤어요? 말이 맞는 소리를 해야죠. 아니, 저 사람들은 몇 년 내내 그래. 저번에도 며칠 전에도 일요일에 방송 켰을 땐 잠자리를 했냐고 사귀던 관계 아니냐 이러더만 김민수님께서 이번에는 어? 또 사귀었다고 이 씨티님이 들어오셨어. 웃기고 있네. 저 논현동에 산 적 없는데요? 저 논현동에 살아본 적 없어요. 여보세요, 시티님. 알고 떠드세요. 반포동이에요. 그리고 그분도 논현동 산 적 없어요. 반포동이지. 알고나 좀 말을 꾸미면서 이 거짓 정보를 만드세요. 집을 들락거렸다고요? 왜 이렇게 거짓말을 이렇게 소설을 만드세요? 시티님? 저도 들은 거예요. 아님 말고요. 그 확인 사살 되지도 않는 거 시티님은 왜 말을 하는 거죠? 확정인 거 마냥? 남의 방송에 오셔서? 그걸 확정인 거 마냥 시티님은 왜 들어와서 자판에다 그러고 있어요? 아니, 나는 영상을 제 영상에 그분에 대한 거에 대한 걸 영상을 몇 개나 올려놔 드렸는데 사귄 적 없다, 미쳤냐 등등부터 시작해서 말을 다 해드렸는데 저도 들은 거라 아님 말고요. 그런 웬 걘 싸가지 권법의 자, 자판 실력이세요? 제대로 된 정보를 알고 와서 저한테 묻고 아니면 사과를 해야죠. 아님 말고요가 어딨어요. 사과를 하셔야지. 그쪽 분은 길가에 아, 모르는 사람 어깨 툭 치고서는 사과 없이 그냥 갑니까?
그쪽 분들이 내 이미지 그냥 더럽게 만드는 거잖아. 뭘 들어. 본인들끼리 끼끼끼리끼리를 이게, 어? 말을 만들어 제끼는 거면서. 거짓말 좀 적당히 좀 하세요. 적당히 좀. 씨티님. 아시겠어요? 그리고, 그리고, 어, 일부러 말 나오게 지금 뭐 떠드는 것 같은데, 그러고서는 그쪽 분들이 하는 말 있잖아요. 항상 들어오면. 부러워서 그러는 거죠? 뭐해서 그러는 거죠? 좋은 감정으로 만난 건 사실, 뭔 사이, 뭔 소리냐고요. 제가 방금 말했잖아요. 내가 게이랑 왜 사귀냐고. 그 사람이랑 왜 사귀냐고. 방금 말했잖아요. 그때는 나보다 나도 후원을 받고, 나도 방송으로 후원을 받고 도움을 받고, 그때 내가 조금 잘나갖고 벌이가 됐기 때문에 방세도 못 내고 있고 뭐도 못하고 있어서 도움을 준 거라고요. 지인으로서. 시티님이 그런 거 본인이 한 것도 아니시면 그냥 조용히 하세요. 뭐 좋은 감정으로 만나요. 밥 없다 그래갖고 진미식당 가서 밥 사, 밥 사 먹이고 뭐해고 다 한 거밖에 없는데 뭐 자꾸 개떡 같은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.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? 시스템님? 좋은 감정도 불쌍해서요. 불쌍해서 그래요. 시티님은 안티죠? 그분 팬인지 안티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사이가 나빠지기 전까지는, 그 상대방과 사이가 뭐, 나빠지기 전까지는요, 그냥 불쌍한 감정이 하나였어요. 슈퍼스타 K 나가서 이상형이 누구냐고 땡땡땡 말하고선 비난받고 여론받고 욕먹고 있어서 일도 하다 말고 하다 말고 하다 말고 어? 뭐만 하면 사이다쇼하고 뭐 한다 그래서 불쌍해서 도와줬다고요. 아시겠어요?
내가 언제 후원했는데요? 내가 언제 후원했는데요? 나는 후원한 적 없는데요? 오히려 저희 방의 시청자들한테 가서 추천 눌러, 아, 구독 눌러달라 그러고 좋아요 눌러달라고 하고 후원 좀 저쪽에 해달라고 내가 부탁을, 내 얼굴 내 이미지 팔아서 내가 욕먹어도 내가 부탁했는데요? 방송 장비요? 어차피 전 두 개였으니까 안 쓰고 있는 거 하나 그냥 주고 하나씩 주고 한 게 그게 후원인가요? 어차피 하나 나- 놀고 있고 안 쓰고 있는 거니까 준 게 뭐 잘못됐어요? 그러면 시티님도 당근 채소, 채소나라나 당근나라나 무료 나눔하면 그것도 도, 도움 준 거겠네요. 그 사람한테? 그 사람의 좋은 감정이 있어서? 똑같은 맥락인 거 아닐까요? 방송 장비 주고 뭐라면은 좋은 그 사람한테 상대방을 좋은 감정이에요? 좋아하는 감정이야? 네? 당근 거래랑 이거랑 비교하는 건 없지. 여보세요. 이바스티님. 쉽게 예제를 들여드린 거예요. 뭐가 억지예요? 본인이 지금 말씀하시는 게 억지죠. 억지가 뭔지 모르겠, 모르, 모르시는 거예요? 시티님? 이해력이 딸리시나요? 아니, 뭐가 딸리세요? 왜? 내가 방송 키면 그분 얘기가 계속 나오니까 내 방에서 그나 그분 얘기가 나오는 게 너무 좋아서 그럼 내가 뭐 어떤 거라도 하나 주어라도 던져줄까봐? 난 안 해요. 제발 허위로 좀 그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도 좀 하지 마. 당신네들이 만든 거고 당신네들이 꾸민 소설이잖아. 아니에요?
아, 좋은 감정이 없으면, 아, 좋은 감정이 있어야지만이 그 상대방을 배려하고 도움을 주는 거군요. 네? 그러면은 시티님은 상대방이 지인인데, 지인 관계인데 좀 어려워요. 나보다 조금 어려워. 내가 좀 더 나아. 그러면 도움을 주면 좋은 감정인 거고 사귀는 거네요? 말이 그렇게 되는 거네요? 맞지 않나요? 아닌데 굴뚝이 연기나랴. 아, 죄송한데요, 시티님. 그때 당시에는요, 저 교제하고 있었어서요. 교제한 사람이 있었고, 뭔 소리 하는 거예요? 아닌 땐 굴뚝의 연기. 그렇게 따지면 아닌 땐 굴뚝의 연기라면은, 시티님도 그러면은, 제가 방송인 왕언님 방송이 왕언니에 내가 방송하고 있는 와중에 그분 얘기를 내 방향에 와서 한다는 건 그쪽 분이 부러워서? 짝사랑해서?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? 그래서 자꾸 의심해보고 찔러보고 말해보고 억까하고 억지 부리시는 거예요? 부러우면 본인이 사귀세요. 난 관심 일도 없으니까. 아닌가요? 틀린 말 했어요? 이 세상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누가 깜빵을 가든 뭘 하든 그걸 웬 관심? 난 관심 일도 없는데. 관심 일쪽도 없는데 그쪽 분이 웬 관심? 저한테 웬 보고? 깜빵 갔으면 그쪽 분이 사, 사식 넣어주고 후원해주고 하면 되겠네요. 건강하게 있다 나오라고. 그러면 될 것 같다고 나한테 웬? 그렇지 않나요? 제 말이 틀렸어요? 좋은 마음으로 상대방을 도움을 준 걸 사귀었다? 교제했다? 잠자리했다? 너님들의 방식이잖아. 너님들의 관심이, 아니, 너님들의 방식이잖아요. 너무 발끈하는 게 더 의심스럽네. 시티님, 그럼 제 방송하고 있는데 나이트봇이 왜 타 비제이 발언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 매크로가 괜히 올라가는 줄 알아요? 그분 얘기를 그러면 제 방에 와서 뭐 하라 해요? 이 발끈하는 걸 너무 보고 싶어서 그 방, 방송에 들어가서 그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? 발작 버튼 보고, 보고 싶어서 본인들의 심리잖아. 아니야? 발작 버튼 보고 싶어서.
그래야지 내 재미의 성취를 누르거든. 내가 의도한 대로 흘러가거든. 아니야? 그리고 그건 발작이라고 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말을 해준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의심 많이 하고 사세요. 의심 많이 하시고 사시라고요. 난 사귄 적도 없고 안 먹은 것도 없으니까. 그러니까 본인이 의심스러워하고 의심 가지고 살면 돼요. 오케이? 아셨어요?
Clap.
Yo.